네, 오늘 이 새벽의 시간 진짜 사람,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예레미야 2장 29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제가 한 식당에 들어가서 아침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옆 테이블에서 하는 이야기가 제 귓가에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었냐면, 요즘 가짜 목사가 너무 많아 라고 얘기하시면서 여러분들 다 추측하시는 것처럼 목사에 대한 좋지 않은 이야기를 쭉 하고 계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가짜 목사가 있다고 한다면 진짜 목사는 어떤 사람일까? 물론 어떤 기준에 의해서 진짜 목사가 결정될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목사가 내가 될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질문에 선뜻 될 수 있어 라고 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 자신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연약한지, 얼마나 부족한지, 그리고 때로는 얼마나 악한지 너무나 잘 알기에 그 질문에 선뜻 스스로에게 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는 가운데, 진짜 사람의 모습, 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제가 선뜻 진짜 목사가 될 수 없겠다라고 생각했던 그 모습이 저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같이 살펴보면서 진짜 사람이란 어떤 사람인지를 한번 나누어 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진짜 사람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가, 오늘 이 시간 통하여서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말씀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 가지 모습이 등장하고 있는데, 첫 번째 모습은 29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29절 말씀을 보시면 여러분들 읽으셔서 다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못이 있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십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대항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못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셨는데 그 말씀을 거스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대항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심지어 이들이 잘못된 길을 향해 나아가자 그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 선지자를 보내주십니다. 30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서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길 원하셨지만 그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를 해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돌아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들이 무엇 때문에 나를 떠나려고 하느냐? 너희가 무엇 때문에 나를 떠나서 너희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하느냐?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이러한 질문을 던지십니다. 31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었느냐? 캄캄한 땅이 되었었느냐? 여러분, 광야, 캄캄한 땅 생각해 보시면 처음 탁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뭔가 어려움이 있는 땅, 척박한 땅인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광야가 되었었느냐, 캄캄한 땅이 되었었느냐라고 묻고 계시지만 내가 너희에게 어려움이 되었느냐? 내가 너희에게 고통과 고난이 되었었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 가운데 등장한 한 단어를 우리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그 단어는 바로 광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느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척박한 땅으로 또 고통과 고난으로 인도해 주셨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광야라는 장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에 있어서 그들이 결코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장소입니다. 왜냐하면 그 광야에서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부어졌기 때문입니다. 몇 가지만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야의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이 마를 때에 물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먹고 싶은 것이 있을 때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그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이 갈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광야의 여정은 그들에게 약속했던 땅으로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인도하시며 그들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광야라는 곳은 하나님으로부터 잊을 수 없는 은혜를 받은 곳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결코 잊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잊을 수 없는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려 하고 그 하나님을 떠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에 대해서 32절의 말씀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처녀가 어찌 그의 폐물을 잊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의 예복을 잊겠느냐? 오직 내 백성은 나를 잊었나니 그 날수는 셀 수 없거늘. 여러분, 처녀가 결혼하면서 받았던 폐물을 어떻게 잊어버리겠습니까? 그리고 신부가 그가 입었던 그 예복을 어떻게 잊겠습니까? 어떤 한 여인이 결코 잊을 수 없는 상황을 언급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너희도 마찬가지로 잊을 수 없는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어떻게 나를 잊어버리며 살아가느냐, 나를 잊고 그 많은 날을 살아가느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살펴보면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번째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 모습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또 다른 모습이 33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에 등장합니다. 먼저 어떤 모습인지 말씀을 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한 모습입니다. 이들이 얼마나 악했는지 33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한 모습으로 말미암아 그 모습을 가지고 악한 여인들을 가르칠 수 있겠다라고 얘기합니다. 무언가를 가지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가르친다는 것은 무언가 하나의 분야에 뛰어난 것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함이 얼마나 악했는지 그 악한 모습을 가지고 악한 여인들을 가르칠 수 있을 정도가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좀처럼 짐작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인지 그 밑에 34절의 말씀을 보면 직접적인 어떤 사건과 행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옷깃에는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인 피가 묻어 있다고 합니다. 누가 봐도 명백하게 사람을 죽인 증거가 그들에게 남겨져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무죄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람을 죽여놓고 무죄하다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이때 당시에도 사람을 죽일 수 있는 합법한 상황이 있습니다. 강도가 집에 침입을 해서 가정에 위협을 줄 때에 그 집의 집주인은 그 강도를 제지하고 방어하는 과정에서 살인을 저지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오늘 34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한 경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살인을 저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죽인 대상이 어떤 대상이라고 얘기합니까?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이들이 얼마나 악합니까? 사람을 죽인 것만 해도 악한데 그 살인을 저지르고 난 이후에 나는 무죄하다라고까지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들의 악한 모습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36절과 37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더 이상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나라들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36절에는 특별히 두 나라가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 나라는 바로 앗수르와 애굽입니다. 말씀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 앗수르와 애굽이라는 나라를 자신의 방패로 삼으며 그것을 의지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결코 옳지 않은 모습이라는 사실을 36절과 37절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십니다. 여러분, 짧은 본문의 내용이었지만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 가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모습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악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지는 않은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너무 쉽게 잃어버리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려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때로는 내가 생각해도 정말 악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한번 곰곰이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실 본문을 나누고 아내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두 가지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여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 너무하지 않아? 이렇게 물었습니다. 근데 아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멀리서 찾지 않아도 돼. 우리 집에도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희 아이들을 지그시 바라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똑같지는 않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비슷한 모습이 우리 아이들에게도 나타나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내가 이 아이들을 낳아주고 이들이 먹고 싶은 것을 먹여주고 사고 싶은 것들을 사주었는데 이들이 조금만 마음이 상하면 엄마한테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엄마 싫어. 엄마랑 안 놀 거야. 엄마 저리 가! 라고 얘기하면서 그들이 받았던 은혜 그리고 그들이 받았던 보살핌을 잃어버리고 엄마를 떠나려고 하고 엄마를 멀리 밀쳐버리고 엄마에게로부터 받은 은혜를 잃어버리는 모습이 그들에게 보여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는 아이들이 두 명이 있습니다. 큰 아이와 둘째 아이가 있는데 종종 큰 아이가 둘째 아이의 머리끄댕이를 잡아챕니다. 그래서 종종 너무 세게 잡아당겨서 둘째 아이의 머리가 마룻바닥에 쾅 찍기도 합니다. 그러면 엄청 웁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첫째 아이에게 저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주아야, 하면 안 돼. 주호가 동생이 아파하잖아. 이건 나쁜 짓이야. 얘기합니다. 근데 저희가 안 보는 사이에 둘만 있을 때 첫째가 교묘하게 이 일을 또 합니다. 둘째가 울고 있었다 달려가서 물어보면 첫째 아이는 분명히 자기가 머리를 잡아당겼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내가 하지 않았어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다그치면 이런 변명을 합니다. 주호가 말을 안 들어서 내가 잡아당겼어. 여러분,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그리고 이 모습이 나의 삶에 나타나고 있지 않은가를 돌아보면서 이게 바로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을 기억하십니까? 진짜 사람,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진짜 사람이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가는 삶을 살려 하며 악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진짜 사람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맞춰지면 저희들의 삶이 너무 슬픕니다. 너무나 우울합니다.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여기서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십니다. 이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의 말씀 가운데 은혜의 모습이 나타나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은혜가 나타났으며 앞으로도 한량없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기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어떻게 그의 은혜를 표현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한 길로 나아갈 때에, 자기 멋대로 살아갈 때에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려고 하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에 그들이 지질이 말을 듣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필요를 계속해서 채워주시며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30장과 33장에 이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회복의 메시지를 약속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계속해서 은혜가 부어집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입니다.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칭함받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까? 구원받을 자격도 없고 조건도 갖추지 못한 우리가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밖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을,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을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행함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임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은 진짜 사람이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시간 마치고 서게 될 직장에서, 사업터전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곳곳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한량없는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설 수 있는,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내가 은혜로 말미암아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교만하지 않게 해주시고 자만하지 않게 해주셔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내 힘으로 살지 않게 해주시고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이끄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선교와 교회학교의 여름 사역 가운데서도 하나님, 인간의 힘이 아닌, 사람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사역들 잘 준비되어지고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하신 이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